저기 죄송한데요. 전화 한 번만 써도 될까요? 잘 썼습니다.
헐, 개기름. 어.
뽀송뽀송한 피부를 위한 밸런싱 토너.
폰 감사히 잘 썼습니다.
네. 저 혹시 유성 매직으로 쓰면 어떡해.
하영 씨 잠깐만. 내가 도와줄까?
으, 개기름.
어때? 깨끗하지? 야, 어디가? 왜 그래?
뽀송뽀송한 피부를 위한 밸런싱 토너.
마케팅 전략 기획 프로세스.
대리님, 쉬어가면서 하세요.
어? 어, 신입 고맙다.
자기야, 너 여기서 자? 들어가서?
자기야, 괜찮아?
아, 개기름. 아,
뽀송뽀송한 피부를 위한 밸런싱 토너.
음, 뽀송뽀송해. 느낌 좋다.